샵 일이삼칠 간디 삼십오 일월 사일 이천이십삼 년 구월 사일. 친애하는 러블리님, 평생의 동반자를 찾고 싶은 열정적이고 정직하며 사랑스러운 소녀 간디입니다. 여기서 만나서 반가웠고, 프로필을 누르는 순간 당신을 뵙는 순간 너무 행복했습니다. 당신의 모든 자질이 나를 매료시키기 때문에 나는 당신만을 위해 용기를 가지고 당신에게 편지를 쓰기로 결정했습니다. 저는 V 출신의 전통 소녀입니다. 나는 여행을 좋아하고 친구들과 함께 아름다운 장소와 사물을 발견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나는 온유하고 책임감 있고 친절한 좋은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내 평생의 동반자는 가족을 존중하고 소중하게 여기며 사랑과 웃음이 가득한 미래의 가족을 나와 함께 만들기 위해 노력할 의지가 있는 남자라는 것입니다. 내 영상 봤어? 몇 분만 시청해 주시면 제가 얼마나 달콤하고 매력적인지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당신 것, 간디, 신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사일. 안녕 이쁜 아, 사랑은 내면에서, 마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귀를 기울일 때 나는 답을 얻습니다. 용기를 갖고 소중히 여기세요. 이것이 내가 믿는 것입니다. 몇 분 전에 당신의 프로필을 읽었는데 정말 미소가 지어졌습니다. 프로필뿐만 아니라 실생활에서도 당신에 대해 더 많이 알 수 있을까요? 나는 성격이 매우 온순하며 엄마의 영향을 받은 것 같습니다. 나는 독서, 영화 감상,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을 좋아합니다. 나는 서양 문화와 그곳의 삶을 좋아하기 때문에 영어를 잘 배웁니다. 내 꿈은 언젠가 서부 지역에서의 생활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나에게 큰 도전이 될 것입니다. 만약 나에게 주어진다면 나는 용기와 열정을 다해 그것을 받아들이겠습니다. 인생은 짧지만 사랑은 영원하고, 손에 손을 잡고 삶은 영원해진다.
나는 사랑을 원하고 삶이 더 아름다워지기를 바란다. 내 세상을 바꿀 사람이 당신인가? 신디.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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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브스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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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팔사칠이육사 점오이 십이월 일일 벤트르 베트남. 안녕 이쁜 아. 내가 당신의 프로필을 읽을 때 얼마나 신나는지 상상도 못하실 거예요. 내 마음이 너라고 말해줘. 당신은 내가 선택해야 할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좋은 관계를 구축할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괜찮으시다면 제 자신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저는 H 스타일리스트입니다. 저는 이 일을 이십 년 넘게 해왔습니다. 저는 매우 열심히 일하지만 제 일을 매우 사랑합니다. 알다시피 H 스타일을 바꾸면 기분이 바뀔 수 있으므로 저는 매우 행복하며 사람들의 기분이 나아지고 더 나은 생활 방식을 갖도록 기꺼이 돕습니다. 나는 젊지는 않지만 여전히 내 남자를 찾고 있습니다. 나에게 필요한 것은 단순하고 인생의 동반자이며 때로는 나와 공유할 수 있는 한 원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완벽하지 않지만 인생도 완벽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단지 한 번의 일치를 원하므로 서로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줄 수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저와 소통하십시오. 나는 항상 당신을 기다립니다. 나에 대해 더 알고 싶다면 이 사이트에 있는 내 비디오를 확인해 보세요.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보여주고 나 자신을 표현합니다. 그리고 내 비디오에서 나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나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나는 여기서 당신이 나에게 가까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화하세요 물결표. 당신이 나를 깊은 내면에서 발견하려고 노력할 때 당신은 내가 당신에게 얼마나 멋진 존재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자, 저와 함께 더 많은 것을 찾아보세요. 앞으로도 당신과 함께 열정적인 삶을 살고 싶습니다. 곧 나에게 편지를 보내주세요. 진심으로 당신의 것입니다. 시브스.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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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캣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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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삼만 천사백구십오 점오삼 십이월 십구일 이천이십삼 년 구월 사일. 친애하는 러블리님, 당신을 알게 되어 기쁘고 나는 항상 당신처럼 좋은 남자를 찾아 나의 사랑이 되고 싶습니다. 당신은 제가 기다려온 사람입니다. 당신의 프로필을 몇 번이고 읽어보니 우리가 정말 잘 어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내 프로필에서 볼 수 있듯이 저는 더 이상 젊지 않습니다. 저는 오직 옳은 남자를 찾아 그와 결혼하려는 목적으로 여기에 왔습니다. 그것은 또한 당신의 소원임에 틀림없어요. 일출과 일몰은 정말 아름답지만 인생의 소중한 사람과 함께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일종의 외로움일 수 있습니다. 음식은 맛있지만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즐길 수는 없고 특별한 맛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함께 영화를 보고 책을 읽는 것 등 다른 것들도 당신과 공유하고 싶고 상신과 함께 새로운 것을 탐구하고 모든 것에서 행복을 찾고 싶습니다. 자기야, 내 손을 잡고 다른 손으로 내 얼굴을 만져. 너도 나에게 끌린다고 말해줄래? 나는 대답을 기다릴 것이다. 나는 당신에게 이 편지를 쓰게 되어 매우 진지하고 진지합니다. 당신이 나의 진심 어린 말에 감동을 받았는지 확신할 수 없습니다. 적어도 당신을 그토록 존경하는 여성이 있다는 것을 당신은 알고 있습니다. 당신도 같은 감정을 가지고 있다면 너무 오래 기다리지 마십시오. 내 사랑, 캣, 제인스, 팔십육만 육천칠백팔십구, 점사팔, 삼월 십구일, 이천이십삼 년 구월 사일. 안녕 이쁜 아. 내 외로운 마음에 진심으로 낭만적인 사랑을 담아주세요. 당신은 나의 모든 것을 공유할 권리가 될 것입니다. 섹시하고, 부유하고, 버릇없는 여자를 원하시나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사일 제인에서 첨부 파일. 린다스, 사십오 점 오월 십이일 이천이십삼 년 구월 삼일. 친애하는 러블리님. 먼저, 나는 진짜임을 맹세하고 여기에서는 내가 얼마나 진실한지 알려주기 위해 일일 사진을 보여드립니다. 그러니 인내심을 갖고 내 편지를 모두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에게 뜨거운 키스를 전합니다. 신사님, 거기 잘 지내세요? 여보, 여기에서 당신의 프로필을 읽는 것이 정말 믿기지 않습니다. 나는 귀하의 프로필에 있는 귀하의 모든 특성을 좋아하며 귀하에 대해 더 많이 알고 싶은 열망을 갖고 있습니다. 나는 똑똑하고 따뜻하고 장난꾸러기이며 활동적이고 상상력이 풍부한 모험심이 강한 소녀 메이입니다. 나는 조화로운 가족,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나는 완전한 원을 이루고 있으며 그들을 매우 사랑합니다. 부모님은 사업으로 매우 바쁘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 나는 독립적이고 자기 주장이 강한 딸입니다.
나는 좋은 경력과 만족스러운 급여를 갖고 있으며 내 경력을 매우 좋아합니다. 나는 내 차가 있습니다. 집과 자동차 구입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나는 여행, 수영, 그림 그리기, 글쓰기를 좋아합니다. 나는 여행을 매우 좋아하며 중이 나라 안팎을 막론하고 일 년에 적어도 삼 번은 여행합니다. 나는 당신의 나라에 가본 적이 없지만 여행 잡지에서 그곳이 매우 아름다운 곳이라는 것을 읽었습니다. 여행 좋아하십니까? 이전에 이곳에 와본 적이 있나요? 나는 자연과 동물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여행 중에 찍은 사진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곳의 풍경이 매우 마음에 듭니다. 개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동물이자 남자의 가장 친한 친구입니다. 나는 또한 등산을 좋아하고 산 꼭대기에 서서 먼 곳의 아름다운 풍경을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산 정상에서 찍은 사진도 있습니다. 보실래요? 여보, 저는 스물다섯 살이에요. 이제 남자와 함께 새로운 가족을 꾸려야 할 때인 것 같아요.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해주고, 항상 아껴주고, 나도 그 사람을 위해 그렇게 해줄 사람을 만나고 싶다. 당신도 나처럼 긍정적이고 낙천적인 사람이고, 성실하고, 유머러스하고, 성숙해진 사람인 것 같다. 그리고 책임. 어쩌면 우리는 가족 환경의 차이, 문화의 차이, 때로는 충돌에 부딪힐 수도 있겠지만, 그것은 우리에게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여보, 저는 우리 관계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합니다. 제 마음을 받아들이고 나와 함께 행복하고 새로운 가족을 만들 의향이 있습니까? 나에게 답장을 보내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려주세요. 오케이? 나는 모든 것을 당신과 나누고 싶습니다. 영원히 당신을 위해 마음을 엽니다. 나의 모든 사랑과 열정을 담아. 린다스.